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오랜만에 오셨네?
네.
뭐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?
아, 다 티나요?
많이 나는데요?
<laughs> 아니, 요즘 벌이가 좀 쌀쌀해요.
그래요. 주식 저도 좀 알려주세요.
아니요. 지인한테 투자하는 건데 사업이 무지무지하게 잘 되나 봐요.
아,
제가 300을 투자했는데 400으로 돌려줬고요. 1000을 투자했는데 <gasps> 글쎄 1300으로 돌려준 거예요. 대박이죠?
그걸로 끝인 거죠?
아이, 미쳤어요. 이번에는 대출까지 땡겨서 큰 거 한 장 질렀어요. 이번에 돌려받으면 차부터 바꾸려고요.
이거 큰일 나셨네. 빨리 전화해봐요. 그거 전형적인 차용금 사기예요.
왜 그러세요, 무섭게. <laughs> 누구지? 여보세요? 아, 네, 맞는데요. 사기요? 제가 사기를 당했다고요? 아, 싹 다 갖고 튀다가 잡혔다고요? 아, 진짜 잠깐만요. 저 어떡해요?
세상에 쉽게 버는 돈이 어디 있습니까? 자, 당황하지 마시고 그 사기꾼 잡혔다니까 그 사람 형량부터 알아봅시다.
어?
로톡 형량 예측을 시작합니다. 피해자분 피해 금액이 얼마죠?
1억이요.
다른 분들 거 대략 합치면?
10억?
가해자 동종전과는요? 형량 예측 결과입니다.
이거 뭐예요?
40만 건의 형사 판결문을 AI가 분석해서 예측하는 로톡 형량예측 서비스.
제 돈 떼어먹은 사기꾼. 콩밥 얼마나 먹일 수 있을까요?
이만큼?
에? 겨우?
아니, 이거!
아, 콩밥 먹고 배 터져봐라 진짜. <laughs>
형량 예측부터 변호사 상담까지. 로톡.